안녕하세요, 강은정입니다. 음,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새벽 두 시 사십팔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취했다는 뜻이죠. 네, 오늘 술을 먹고 왔고요. 음, 오늘 더우겠죠. 이제 조금 한, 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음, 또 이제 한 몇 달은 술을 뭐 이제 뭐, 음, 이래저래 치료도 하고 술을 한동안 안 먹어야 되고, 그리고 그 이상 조금 더 금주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 더 <laughs> 미친 사람처럼 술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때 가서 그걸 지킬지 안 지킬지도 모르면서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기도 하지만 뭐, 네. 네, 즐겁게 마셨어요. 오늘은 그냥 집에서 쉬다가 원래 약속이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뭐 한 오빠 올라오셔가지고 뭐 애들끼리 이제 모이기로 했었는데, 어, 어제 안 된다는 얘기를 어쨌든 어제 들었고, 그래서 어제 저는 술을 마셔갖고 오늘은 쉴 생각이었는데, 음, 음, 그래서 좀 좋아하는 동생한테 어, 연락이 와서 그냥, 아, 그러니까 그 전에 오늘 하루 종일 몸이 좀 되게 안 좋은 거였는데 이 숙취 때문에 안 좋은 거보다 어제도 술을 엄청 먹고 왔는데 어제 한 새벽 세 시까지 마셨는데도 다른 날처럼 안, 완전히 탁 쓰러지지 않은 건 어제 술을 마시는데도 아프다고 <laughs> 자꾸 느껴져서 그 통증 때문에 약간 술이 좀 깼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 내 몸 상태가 너무 안 좋구나 그래갖고 음, 오늘 집에 있으면서도 좀 힘이 들었고, 와, 이렇게 죽나? <laughs> 이제 막, 막 이제 그런 생각까지 했던 것 같아요. 어, 뭐 이러다가 심장이 이렇게 멈추나? 막 이러면서 집에서도 그래 막 발에 핫팩 붙이고, 저 예전에 시위 한번 <laughs> 갔을 때 말고는 핫팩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음, 그 동생이 와서 막 그때 이거 해, 해야 돼 그래가지고 하고 갔을 때 말고는 해본 적도 없었는데 집에 있는데도 막 너무 얼 것처럼 손발이 차고 해서 발에 핫팩 붙이고 뭐 이러고 있는데, 아, 신발 안에 붙이는 그런 거 있거든요. 양말 위에 붙일 수 있는 거 같은 거. 그래갖고 양말 신고 핫팩 붙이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어, 그러다 이제 동생한테 연락이 왔는데, 음, 아, 맞아. 아, 막 꽉 꼭 봐요. 이게 아니라 그냥, 그냥 하는데, 어, 저도 차라리, 근데 이게 어디가 아픈지도 모르면서 약간 마음은 계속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는 힘들고, 왜냐면 어디가 아프냐면 그냥 느낌적인 느낌이니까. 음, 그냥 음, 그리고 보고 싶은 동생이기도 하니까 음, 나가자. 음. 내가 지금 집에서 쉰다고 해서 더 좋아질 것 같진 않아서. 아, 집에서 누워있는다고 좋아질 것 같으면 눕겠는데 그러지가 않아서 음, 음. 나가서 그냥 저녁 정도 수준의 반주 정도만 하자 해서 음, 하자 하고 말, 말하고 나가서 음, 소주 한 병, 각 소주 한 병 정도 마시고 그것도 다 안 먹은 것 같아요. 한 세 시간 가까이 동안 소주 한 병도 다 안 마시긴 했는데 음, 이, 이 얘기 많이 한 것 같긴 하지만 음, 좋은 사람을 보면서 있는 시간은 어쨌든 좋으니까 나의 건강에도 좋아지지 않을까. 음. 근데 확실히 음, 컨디션이 술이 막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오랫동안 잘, 잘 잘은 아니어도 잘 자고 나, 많이 자고 많이 쉬었다고 생각했는데도 음, 피로도가 좀 다르긴 했고, 네, 그래서 이제 잘 재밌게 놀고 되게 깔끔하게 둘 다 완전 거의 맨정신에 가까웠죠. 그러니까 소주 한 병도 거의 안 먹었으니까 이렇게 잘 놀고 이제 들어오는 길에 그래도 심지어 버스까지 타고 왔어요. 대중교통까지 타고 왔으나 그러니까 한 시, 그 열두 시 넘었는데도 대중교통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타고 와서 오는 길에 아, 근데 잠은 안 올 것 같고, 근데 그 거기서 술을 더 먹기에는 제가 지금 컨디션이 한번 딱 취하면은 바로 쓰러질 것 같긴 해서 좀 겁도 나고, 그 만약에 한 이삼십 분에 집까지 오는 시간이 걸리면 그걸 못 버틸 것 같아서, 그러면 또 누군가한테 민폐를 끼쳐야 되니까 그것도 싫고, 아, 물론 그 친구한테 끼치는 거는 뭐, 물론 그것도 그러면 안 되긴 하지만 음, 그거보다 어쨌든 제가 어딘가에서 취하면은 거기 일하는 많은 분들이 어쨌든 다 모두에게 민폐이긴 하니. 음, 제가, 제가 문장들을 제대로 안 끝내는 것 같네요. 뭐 여튼 그래, 그런 이래저래 해서 그래서 <clears throat> 집에서 골골대다가 뭐 골골댄다고 나아질 것도 아니고 뭐 해서 음, 그렇다고 뭐 좀 쉰다고 나아질 것도 아니고 해서 그냥 음, 보고 싶은 동생이 어쨌든 연락도 했길래 어, 나가서 얼굴 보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집에 들어온 길에 한 한 시쯤에 집 앞에 바에 가서 음, 몇 잔 딱 마시고 들어왔습니다. 요새는 근데 술이 취해서 기억이 안 나는지 그냥 기억이 안 나는지 모르게 그냥, 그냥 기억이 잘 안 나서 이 정도 마셨으면 취했, 음, <laughs> 취한 거 같네요. 아잉 막 이런 거 보니까 막 지금 카메라 보이니까 막 음. 음. 취했네. 취했습니다. 저 소주 먹을 때까지는 한 병도 다 먹어서 괜찮지만 그 다음에 위스키를 좀 먹었으니 취했어요. 하여튼 오늘은 그런 날이었고 그냥 집에 있다가 좋아하는 동생 봤고 그리고 좋아하는 술집, 아, 그 좋아하는 동생을 보는 술집도 제가 좋아하는 술집이긴 해요. 왜냐면 그 집, 음, 그, 그 동생의 지인, 동생의 남자친구의 친구, 동생의 남자친구의 동생. 뭐 하여튼, 음. 어쨌든 그 집 사장이랑도 알아요. 음. 그래서 그 술집도 좋아하는 술집이긴 하, 하죠. 예. 그러니까 오늘은 일 차, 이 차 다 좋아하는 술집을 갔어요. 거기는 뭔가를 걸러서, 건너서 알, 아는, 음, 곳, 그 다음에 이 차는 음, 제가 그냥 아는 곳, 우연히 알게 된 곳. 그래서 음, 음, 좋아하는 사람들 보고 잘 온 날입니다. 그럼 오늘 감사한 거 세 가지 빠르게. 어, 첫 번째는 음, 음, 어머니도 오늘 건강하신 거, 음, 음, 통화하셨을 때도 음, 식사도 잘하셨다고 하셨고, 예. 일단 그게 제일 감사하고, 두 번째는 음, 좋아하는 동생 만나서 음, 이제 오늘 그 동생이랑 술을 많이 먹지 못했지만 그래도 즐거운 시간 보낸 거. 음, 음, 세 번째는 음, 제가 오늘 그래도 오늘은 이걸 남길 만큼의 정신은 있게 집에 들어온 거. 이 정도면 되겠네요. 안녕히 주무세요.